네, 안녕하세요. 만승호보이차 대표 안승만입니다.
아, 네, 대표님. 저희가 이제 벌써 세 번째 네, 영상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아, 벌써 세 번째예요? 아, 빠르네. 아, 이거 고생이 많습니다.
네.
<laughs>
제가 대표님을 만나고 나서 보이차에 대한 공부를 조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 가서 인터넷으로 검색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약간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네.
뭐냐면 대표님께서 소개해 주시는 그 동서남북 지역의 차산지가 인터넷에서 검색했을 때 나오는 차산지의 기준이랑 조금 다른 점이 있어서 이게 왜 그런 차이가 나는지 지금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요.
아, 예, 그 지난 방송에서도 이제 동서남북이라는 그 지리적으로 나눠 기준점이 저희가 살고 있는 이제 시상반나 징홍시를 거점으로 이제 중심으로 동서남북을 나눴는데, 제가 그러면 지난 방송에서 설명드리지 못했던 그런 지리적 역학적 이제 지리적 표현으로 제가 한번 자세하게 그럼 지도를 이제 그리면서 한번 오늘은 좀 더 자세한 내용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네.
예, 지도를 간단하게 이제 그리면서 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가 중국이라 보고, 여기가 이제 한국이죠. 이제 한국이고, 여기가 인천공항. 인천공항에서 출발해서 직항 노선을 타고 바로 운남성에 도착을 합니다. 운남성에서 중심 도시가 곤명, 쿤밍이죠. 쿤밍을 중심으로 한 도시입니다. 이 운남성 중심으로 한 쿤밍시를 중심으로 해서 남쪽, 지금 이제 방금 전 이제 대표님이 질문한 그 남쪽이란 부분이 여기가 서상반나, 시상반나예요. 여기에서 바로 시상반나 주 중심 도시가 또 징홍입니다. 경홍시, 징홍. 자, 왜 이렇게 나눴냐? 자, 전체적으로 차 생산량을 봅니다. 저도 예전에 운남대학교를 다녔지만 운남대학교는 이제 쿤밍시에 이제 위치가 돼 있고요.
보이차를 시작을 하면서 제가 공부를 하고 하면서 차 생산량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남쪽 부분에 분포된 이 차산지 지역이 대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이 북쪽도 이쪽, 여기에서 기준을 했을 때 북쪽이죠. 이쪽에 이제 임창정이라든지 빙도 오채라든지 석기라든지 뭐 이런 등등 이쪽에도 이제 차산지가 이제 형성이 돼 있고, 또 이쪽으로 무량산이라든지 에레산이라든지 이제 그런 차산지 지역, 백행도 이쪽 지역에 전체적으로 포진은 돼 있지만 전체 생산량으로 봤을 때 이 시상반나주 이 쿤밍을 중심으로 했을 때 남쪽 이쪽 부분의 차산지 분포가 어마어마하게 포진돼 있죠. 그러면 제가 거주하고 있고 왜 여기를 베이스 캠프로 잡고 제가 거주를 하냐? 이동거리입니다. 차산지 이동거리. 자, 쉽게 생각하면 징홍시에서 고 6대 차산, 남쪽으로 포랑산, 서쪽으로 경매, 북쪽으로 이제 빙도, 대표적인 차산지로 봤을 때, 그러면 징홍시에서 출발하면 북쪽이 빙도죠. 쿤밍에서 이제 남쪽이 있죠. 서남부겠죠.
네.
이제 여기에서 저는 이동거리를 따지고 제가 움직이는 그 동선들을 최대한 짧게 잡았을 때 징홍시, 제가 또 살고 있고요. 20년 넘게 지금 살고 있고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의 기준이라고 지난 방송에서도 제 기준. 자, 대부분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죠. 차마고도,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차마고도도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게 되고. 자, 그래서 저는 제 만승호 보이차의 기준, 방향, 그 부분에서 저는 기준점을 징홍시를 잡고 있습니다.
아, 그럼 차이점이 보이차에 대한 전체적인 이야기를 할 때는 곤명을 중심으로 한 동서남북이 이루어지지만 대표님의 차에 관해 이야기할 때는 말씀하신 대로 시상반나의 징홍시 중심으로 해서 차의 동서남북 지역 분포를 소개를 해주시는 거였군요.
이제 그렇게 나눠서 구분을 짓는 거고, 예.
아, 이제야 조금 이해가 갑니다. 네.
그래서 여기 징홍 이제 다시 확대를 해서, 지도를 확대를 해서, 아까 이제 경홍시라고 그랬죠.
네.
징홍, 경홍. 이제 중국말로는 징홍, 예, 징홍 경홍시.
예.
여기에 제가 거주를 하고, 메콩강이 이렇게 흐르면서 여기에 제가 거주를 합니다. 그러면 자, 이쪽 중심으로 해서 이게 운남 쿤밍입니다. 여기서부터 한 600km 정도 되지만, 이건 나중에 지리적인 그런 설명들, 해발, 고도, 뭐 어떤 그런 소수민족 그런 거는 제가 차차차차 방송을 계속 하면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오늘은 위치적 동서남북, 이제 대표님이 방금 전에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그거만 간략하게 설명을 한 겁니다. 자, 징홍시에서 동쪽, 오늘 동쪽에 대해서부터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고 우리가 심도 하겠지만, 자, 동쪽을 표현하자면 고 6대 차산을 얘기합니다. 6대 차산. 자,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고 6대 차산이 지공시를 중심으로 동쪽 방향에 위치합니다. 첫 번째가 유락. 이전에는 기낙이라고 그랬죠.
네.
자, 기낙, 유락 같은 말입니다. 같은 위치입니다. 유락산, 기낙산. 여기에는 소수민족 기낙족이 살고 있습니다. 소수민족 등재 중에 제일 마지막으로 등재 56개 되는 소수민족, 중국이 전체적으로 50, 한족을 포함한 56개 되는 소수민족들이 이제 중국 전체적으로 분포가 돼 있죠. 그 중에 운남성은 16개 되는 소수민족 중에 그 중에 마지막으로 등재된 소수민족이 바로 기낙족입니다. 여기가 바로 유락이라. 유락차산지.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망지, 그리고 옆에 혁등, 그리고 의방, 그리고 만전, 그 다음에 여기 만살이 들어가야 됩니다. 만살. 그 다음에 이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무. 자, 그러면 지금 7개잖아요.
7개인데, 예.
자, 만살과 살이에요, 살. 만살과 이무를 통합시킵니다. 이무 정산으로. 이무 정산으로. 자, 책자나 우리가 흔히 여기서 보는 이제 정보를 보면은 고 6대 차산 하면 만살을 거의 배제를 합니다. 하지만 이쪽에도 차산지가 방대하게 어마어마하게 큰 고차수 군락지도 물론 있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무정산이 워낙 유명세가 떨치다 보니까 만살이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저는 어떻게 표현하냐? 고 6대 차산이라고 얘기했을 때 6개 차산지를 얘기하지 않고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이무정산을 비롯한 고 6대 차산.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만살을 두고 얘기합니다.
예. 아,
유락, 망지, 혁등, 의방, 만전, 만살. 이게 고 6대 차산입니다.
아,
예. 자, 그 중에 우리가 오늘 유락, 첫 번째 유락, 올해 만든 해차를 한번 시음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우리가 지도를 받고 이제 고 6대 차산 시상반나 경홍시를 중심으로 동쪽에 위치한 고 6대 차산, 거기에서 6대 차산에서 첫 번째 차산지 유락, 오늘 유락 올해 만든 유락 고차수 춘차를 한번 오늘 시험해 보겠습니다. 그 6대 차산지에서 선호도를 따졌을 때 일반적으로 뭐 일반 소비자도 그렇고 차상인들도 그렇고 6대 차산 중에 유락이 선호도 면에서는 좀 떨어지는 편이죠. 제일 많이 떨어지죠. 그로 인해서 뭐 가격 형성도 좀 다른 차산지보다 약간 좀 저렴하게 거래가 되고요. 자, 이유인즉을 자세히 참 제가 긴 세월 동안 좀 지켜본 결과 뭐 고차수 환경이라든지 환경 생태 환경이라든지 뭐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결론은 제다였어요. 그 마을 사람들 제다하는 그런 수준이랄까? 다른 차산지에 비해서 그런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차 맛을 못 내더라고요. 그러다 제가 한 10년 정도 됐죠. 저도 유락을 예전에는 그렇게 뭐 많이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았던 그런 차산지인데 약 한 10년 전에 거기에 젊은 친구를 한 친구를 이제 만나게 되면서 인연이 이제 닿으면서 그 친구하고 저하고 끊임없이 연구를 하고 살청 온도라든지 아니면 뭐 유념하는 시간이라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그 친구하고 연구를 하고 같이 실험을 하면서 드디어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제가 유락을 조금씩 이제 만들기 시작했고, 그 친구는 나중에 차산지 가면 제가 한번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젊은 친구인데 참 성실하고, 그 친구도 그 기낙 쪽입니다. 소수민족 기낙 쪽인데 저하고 끊임없이 대화를 나누고 이제 시험을 하면서 계속 그 테스트를 하면서 이제 유락의 깊은 맛을 한번 재현을 했죠. 예, 그거를 찾았죠. 그래서 여기에 저희가 한국에서 소개하고 했던 부분들도 그렇지만 상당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 뒤로는 제가 유락을 꾸준히 조금씩 만들고 있습니다. 예. 한번 차 시음해 보시죠.
네.
예.
우선 향을 좀 맡아보겠습니다.
아, 예, 한번 맡아보세요.
<clears throat> 이게 올해 해차라고 그래서 그런지 갓 따온 본미처럼 싱그럽고 은은한 난향이 <coughs> 퍼지면서 약간의 꿀을 탄 것처럼 꿀향이 느껴지는데요.
한번 마셔.
단향을 좀 많이 보고 있죠.
네.
예, 단맛이 좀 풍부하죠.
자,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떨지 않고 부드러운 첫맛이 아주 좋고, 일단은 가볍고 은은함이 너무 좋습니다. 약간 대표님 말씀하신 포근한 느낌. 네, 동쪽 차의 특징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부드럽고 은은하고 그러면서도 단맛도 좋습니다.
제가
아, 이거 너무 맛있네요. 제가 뭐 대표님 차를 <clears throat> 이것저것 많이 마셔봤지만 제 취향은 이 동쪽이 좀 맞는 것 같아요. 네.
뭐 음식도 그렇고 뭐 차도 그렇고 커피도 그렇고 자기 선호죠. 뭐 자기.
그렇죠. 예.
예, 그거는 뭐 좋다 나쁘다가 차는 다 똑같은 차입니다. 자기가 원하고 좋아하는 선호하는 스타일대로 이제 차를 즐기시면 돼요. 어렵지 않다고 내가 분명히 했잖아요.
네.
얘기했잖아요. 예. 뭐 제 차가 뭐 다 좋다고 저도 뭐 저는 좋죠. 근데 그렇지 않은 부분들 그거를 표현하자면 <clears throat> 뭐랄까, 자기가 좋아하고 선호하는 스타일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다품을 선택할 때도 시음을 이제 먼저 하는 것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는 어쩔 수가 없지만 뭐 믿음으로써 또 거래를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저도 꼭 시음을 해 보시고 구매를 하는 게, 예, 그래서 제가 그 기준점도 만들었던 거고, 예, 그래서 동쪽에 대표되는 맛을 보고 차 맛을 보고, 그리고 그 6대 차산 그 외에도 이제 차산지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즉 뭐 만송, 공자산, 뭐 왕자산, 뭐 그 6대 차산에서 또 사이사이에 또 분포된 차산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동쪽 되는 데는 대체적으로 아, 이런 차 맛이구나, 차향이구나, 요 기준점만 잡고 있으면 다른 다품, 가품들이 들어왔을 때도 어느 정도는 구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자, 여기에서도 6대 차산지도 차산지마다 또 다른 각자의 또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앞으로 방송으로 계속 쭉 우리가 풀어나갈 내용들이고, 그거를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나가면 이제 나중에 이제 뭐 모두가 고수가 되는 거죠. 고차수에서 이제 고수, 고수. 보이차의 고수, 차나무도 고수. 예. 아재개인가?
네.
<laughs> 예.
대표님이 네이버 카페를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제가 한국 다우님들하고 유일하게 소통하는 지금 그게 카페 개설이 2006년도 거예요. 06년도 9월 9일인가? 그 전부터 차는 했지만 제가 네이버 카페는 그때 제가 개설을 해가지고 지금 이 시간까지 운영하고 있는데 오래됐죠? 지금 뭐야?
25년이죠? 예.
25년 됐나? 그렇게 됐네?
네.
오래됐네. 근데 뭐 회원수는 뭐 많진 않아요.
예, 예.
<laughs> 많지 않은데 제가 유일하게 한국 분들하고 한국 다우님들하고 소통하고 지금도 소통하고 있는 유일한 온라인 카페입니다. 네이버 카페.
카페 주소 좀 알려주시죠.
아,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좋죠. 예, 카페도 이제 오시면은 뭐 저희는 뭐 다 똑같습니다. 예. 뭐 특정하게 뭐 한 것도 없고 뭐 등급도 다 평이하게 저하고 또 거기에 또 올라오는 제가 올라오는 또 게시글하고 또 뭐 보시면 또 제가 이 사람이 차를 어떻게 지금까지 해왔냐 라는 걸 좀 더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가입하시고 나서 꼭 그 등업 신청을 해주세요. 그래야 제가 보고서 이제 등업을 하거든요. 예. 그걸 하고 나면서 거기 옛날 제가 오래전부터 올렸던 조금 이제 뭐, 예. <laughs> 미흡하지만 뭐 예전에 올렸던 자료들을 보시면 사진 자료라든지 이제 뭐 이런 제가 거기서 생활했던 그런 것들이 고스란히 이제 제 삶이 있으니까 이전 자료서부터 쭉 천천히 한번 보시면 글쎄 뭐 따로 뭐 보이차를 뭐 이렇게 공부하고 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냥 편안하게 카페 보시면서 차 한잔 하면은 자연스럽게 그냥 보이차의 세계에 빠져듭니다. <laughs>
이제 저는 커피를 하고 커피에 대해 공부를 해야 되는 사람이라 공부를 하지만 누군가 저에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커피 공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사실 또 저는 그렇게 대답해 드리거든요. 커피 공부하지 마시라. 그냥 즐기시라. 즐기는 과정에서 경험을 통해 얻는 게 있으실 거다.
똑같네.
보이차도 같죠?
똑같네.
네.
저도 그래요. 공부하라, 이제 공부한다고 하시는 분들 이제 있는데, 뭐 저도 뭐 차산지 다니면서 공부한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 공부라는 이 두 글자가 사람 스트레스 받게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우리가.
학교 다닐 때도 안 하던 공부를 <laughs> 이제 하려니까 네, 쉽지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공부한다, 공부, 배우고 공부해야 된다, 뭐. 그 자체가 스트레스예요.
네.
이걸 왜 스트레스, 이거 스트레스 풀라고 하는 건데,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좋은 말이 있잖아요. 즐기는 사람 못 이긴다고 하잖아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이제 보이차 즐기려고요. 공부 안 하고 즐길게요.
공부하지 마세요.
네.
그냥 보시고 마시고 느끼면 그게 공부예요. 예. 차 한 잔 마시면서 틀어놓고 그냥 페이지 하나씩 보면서, 예. 그렇다고 거기에 뭐 책처럼 막 방대하게 뭐 보이차의 역사라든지 뭐 이런 거는 뭐 저도 자연스럽게 보지만 책자를 보고 하지만은 그 굳이 이렇게 뭐 우리가 박사할 것도 아니고, 예? 뭐 우리가 뭐 강의, 뭐 대학교 가서 강의를 할 것도 아니고, 강의 뭐 예전에 좀 했지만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이제 학식적으로 따진다면, 학술적으로 따진다 그러면은 그쪽 세계는 또 따로 다른 분야 하시는 전문가분들이 하시는 거고, 우리는 편안하게 차 생활을 하면 됩니다. 근데 차 생활을 하는데 자연스럽게 마시면서 보고, 모터 하나 켜놓고 보면서 마시면서 느끼면서 맡으면서 그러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저도 뭐 이제 좀 내일 모레 50이지만 자연스럽게 잊혀져요. 저도 지금 제가 만든 거 다 기억 못해요. 그리고 제일 힘든 게 가격 얘기하는데 저 가격 몰라요. 저도 뭐 봐야 돼. 제가 기록해 놓은 걸 보고 이 많은 종류, 이 많은 종류 이걸 제가 어떻게 다 기억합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즐기고 느끼고 마시고 맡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예, 누구나 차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표님의 차를 맛보고 경험하려면 이곳에 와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예, 와야죠.
이곳에 오는 방법은?
예. 예, 여기 오시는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만승호 보이차 거기에 가입을 하시고 그런 다음 방문 신청이라는 그 란이 있습니다. 거기에 올리시면 날짜와 시간과 보고 제가 댓글을 올릴 겁니다. 댓글을 올리면 거기에서 가능합니다. 예, 오세요 하면은 이제 그 시간에 맞춰서 저와 함께 여러 가지 만승호 다품을 시음을 하고, 또 하나는 지금 우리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했지만 여기에 구독자분들, 그분들도 또 거기에 올려주시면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올려주시고 저희가 댓글을 올리고 같이 이제 시간을 맞추면 또 그렇게 또 오셔서 시음이 가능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무료로 가능한가요?
아, 무료로 가능합니다. 100% 무료입니다. 뭐 좋아요, 알림 뭐 그것도 해야 되나? 뭐 하면 좋은데 그거는 뭐 편하신 대로 하고, 일단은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댓글 그걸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걸 안 올리면 모르겠더라고요. 어떻게 돼? 이 소통하는 저도 방법을 모르니까 그 댓글란에 꼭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그거를 저희가 메모를 하고 거기에 저희가 답글을 올리면, 그러면 언제든지 오셔서 만승호 보이차 모든 다품들, 예전부터 제가 만들었던 모든 다품들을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무료로 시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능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런 말을 해야 되는구나. 아, 이제 아직 어설퍼서 이해해 주십시오.
됐습니다.
제가 알림 설정? 뭐 제가 방송도 이제 모니터링을 하겠지만 빠진 이야기는 제가 좀 한번 또 체크해 보고, 그럼 그 다음에 제가 또 거기 또 깊게 설명을 하고, 뭐 이런 짧은 시간 안에 뭐 이걸 다 풀어낼 수는 없으니까, 예, 그렇게 하나하나 천천히, 예, 풀어나가다 보면은 뭐 운남성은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 보이차, 운남 보이차. 예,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방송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